예배를 주제로 나누는 말씀 세 번째 시간, 떡을 떼시고, 이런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회에는 화요 전도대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화요일 오전이 되면 지하 1층의 베델홀에서 대략 한 500명 정도의 성도님들이 함께 모이셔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말씀을 나눈 후에 이제 이 지역의 곳곳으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모임입니다. 참 멋진 모임이죠. 이 모임을 이끌어가는 우리 목사님이 지난 화요일에 설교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왜 허요환 목사님은 담임 목사이고 본인은 부목사인가? 이 문제를 놓고 꽤 오랫동안 진지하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나이도 같고 키는 본인이 더 큰 것 같고 얼굴도 본인이 더 잘생긴 것 같은데 왜 허 목사님은 담임이고 자기는 부목사인가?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어요. 내 마음이다 어쩔래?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을 주셨다는 겁니다. 제가 그때 알았습니다. 아, 내가 안산제일교회 담임 목사인 게 하나님 마음이구나. 그런데 여러분, 이게 그냥 웃자고 드리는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 이게 참 중요하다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다 어쩔래? 이게 뭘 의미하는 겁니까? 우리 인생에 아무리 우리가 발버둥을 치고 우리 멋대로 살려고 해도 결국은 하나님 마음, 하나님 뜻 안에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하나님 뜻 가운데 있으니까 지혜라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마음을 빨리 깨닫는 것, 하나님의 뜻을 빨리 깨닫는 것, 그게 여러분 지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자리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배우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여러 가지 봉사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섬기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있다면 예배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배우는 일입니다. 예배를 우리가 아무리 많이 드린다고 할지라도, 예배 시간에 아무리 많은 다양한 봉사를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 다 헛된 예배요 봉사가 된다라는 이야기죠. 우리가 지난 앞선 2시간 동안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말씀 역시 이런 맥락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의 식탁 가운데서 수많은 떡 덩어리 가운데 특정 떡 한 덩어리를 취하셨습니다. 왜 그 떡 한 덩어리를 취하셨습니까? 그거 예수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취하신 떡 한 덩어리를 하늘을 우러러서 축복 기도하십니까? 왜 축복 기도하십니까? 그것도 예수님 마음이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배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떡을 취하시고 축복 기도하신 후에 어떤 행동을 하시냐면 이 떡을 떼십니다. 이 떡을 찢으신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떡을 뗀다라는 것은 여러 조각으로 조각조각 찢어낸다, 모양을 잘게 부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본래 그 떡덩어리의 모양이 망가지겠죠. 떡덩어리가 본래 가지고 있던 모양이 망가져서 부스러기가 나게 되고 그런 볼품없는 모양으로 이제는 망가져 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게 불편한 겁니다. 왜 나를 잘게 찢으시는 거지? 왜 나를 이렇게 조각조각 내시는 걸까? 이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나를 쪼개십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아픔을 주십니까? 왜 나를 이렇게 찢어지게 만드십니까? 나를 조각내는 이유가 뭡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 뭐라고 답변하실까요? 내 마음이다. 어쩔래? 그게 우리 하나님의 한결같은 답변입니다. 사실 여러분, 문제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 취하심과 축복 기도하심 그리고 찢으심에 이어지는 이 일련의 순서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 백성으로 부르셨다, 이거 가지고 화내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 백성으로 삼으셨다는데, 아, 나 기분 나빠, 하나님 나를 왜 부르셨어요? 이렇게 화내는 사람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다는데, 예수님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로 주셨다는데, 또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나에게 많은 재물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좋은 학교도 나오게 하시고 여러 가지 풍족하고 좋은 것들 많이 주셨는데, 여러분 이거 가지고 불평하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이렇게 이것 때문에 하나님에게 하소연하고 원망하는 소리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저는 눈알이 생기고서 그런 사람 본 적 없습니다. 고막이 생기고서는 그런 불평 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 부서지는 것을 싫어합니까? 부르심에 대해서는 불평하지 않습니다. 복을 주시는 것에 대해서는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찢어지는 거, 조각나는 거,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싫어합니다. 불평합니다. 왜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잘게 쪼개어지는 것이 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이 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clears throat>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불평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욥이라는 인물 잘 아시죠? 이 구약 성경에 소개되는 욥이라는 인물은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라고 소개가 됩니다. 온전하고 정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욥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냥 택하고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라 복을 마음껏 주셨습니다. 자녀의 복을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재산을 주시는데 동방의 최고가는 재벌이 되는 그런 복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입니까? 인생의 그림이라는 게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문제는 하루아침에 그 아름다운 인생의 그림이 갈기갈기 찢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비극이 연달아서 일어나게 되지요. 그렇게 많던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버립니다. 소나기에서 빠져나가는 모래처럼 물처럼 조금도 남지 않고 다 사라져가 버립니다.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하루아침에 자녀들이 다 죽어버립니다. 본인은 건강에 위험이 따라오게 되면서 이 원인을 알지 못한 채 그저 몸을 박박 긁는 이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일을 당한 직후에 욥이 하나님에게 원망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마땅하다. 그렇게 멋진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요, 친구 세 명이 찾아와가지고 욥과 대화를 하는 가운데 욥이 시간을 지나면서 화가 납니다. 감추어져 있던 자기 마음에 있던 본심이 드러납니다. 왜 줬다가 뺏는 거야? 왜 이렇게 좋은 것을 다 하나님께서 다시 거두어 가시는 거야? 화가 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차라리 주시지를 말든지 왜 나에게 이렇게 풍족하고 좋은 것 주셔놓고서 다시 빼앗아 가는가? 자기 인생 자체가 원망스럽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차라리 나는 죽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욥기를 계속해서 관통하면서 욥이 하나님에게 묻습니다. 하나님, 왜 나를 찢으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답변하세요? 내 마음이다. 어쩔래? 여러분, 그게 변함없는 한결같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때때로 찢으십니까? 부르셔서 복을 주시면 그걸로 충분한 거 아닙니까? 왜 선물을 주시고서는 아픔까지 함께 주시냐는 이야기예요. 왜 좋은 것을 주시고서는 다른 곤란하고 원망스럽고 마음이 어지럽게 되는 그런 일들까지 허락하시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남깁니다. 새번역 성경인데요. 이 세상 창조 때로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속성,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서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흔적을 남겨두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흔적들, 하나님의 존재의 증거들을 이 땅에, 이 세상에, 우주 만물 가운데 숨겨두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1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자격 없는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증거는 확실한데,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는 확실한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자꾸 우리 사람들이 부인하더라는 이야기예요. 이것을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데 그 하나님을 두지 않으려고 하는 자리가 어디냐? 바울에 의하면 그게 마음입니다. 28절에 나오는 표현을 보면 사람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 마음에는 이제 뭔가 다른 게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그 마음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이에요. 하나님이 마땅히 계셔야 할 그 자리에 사람이, 자기 자신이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죄에 의해서 망가진 우리 자신들은 그렇게 망가진 채로 자기 중심성으로 이기적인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자기 자신이 차지하고 있는 마음은 부패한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은 결국 사람들을 옳지 못한 길로, 합당하지 못한 길로 자꾸 이끌어갑니다. 잘못된 죄악의 길로 이끌어갑니다. 파멸의 길로 이끌어갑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망가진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 해서 이 마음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많이 주셨다고 해서 이 마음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다고 해도, 하나님이 복을 많이 주셨다 그래도 이 마음은 여전히 계속해서 그대로입니다. 자기 자신으로 꽉 차 있는 이 마음은 결코 변하지가 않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더라라는 겁니다. 종교개혁가 가운데 마르틴 루터라는 분이 계시지요. 이분의 일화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1505년 7월 2일 날 슈토트테른하임이라는 마을로 이 루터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날씨처럼 비가 왔는지 뇌우가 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천둥이 막 치는 겁니다. 겁이 나지요. 이 루터가 너무 겁이 나가지고 그때 울부짖으며 기도합니다. 성 안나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바로 그렇게 맹세했던 것을 지키기 위해서 루터가 이제 수도원에 입회하게 됩니다. 금욕 생활을 강조하는 어거스틴 계열의 수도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루터가 그 수도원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경건의 훈련을 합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고 금식도 열심히 하고 또 성경도 열심히 읽고 지켜야 할 규율들을 잘 지킵니다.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때때로 3일 동안 금식을 하는데 물 한 모금 먹지 않고 빵 한 조각 먹지 않고 금식했다라는 그런 기록들이 이곳저곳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루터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읽고 금식하면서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깨달은 게 뭔 줄 아세요? 이렇게 열심히 우리로 비교하자면 영적인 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깨달은 게 뭐냐? 사람의 마음의 중심은 자기 자신으로 꽉 차 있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보고 금식했는데 깨달은 게 뭐냐면, 자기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 꽉 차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끔찍하게도 나 자신으로만 똘똘 뭉쳐있는 스스로를 보았다라는 말입니다. 루터가 이런 말을 남기죠. 다른 모든 일을 대신해서, 심지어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자체의 뜻을 두며 하나님의 일이 아닌 그 자신의 일만을 추구한다. 그러므로 인간 본성은 그 자신이 제일의 그리고 가장 큰 우상이다. 성경은 인간을 그 자신에게로 향하는 그런 존재로 묘사한다. 즉 인간은 자기 자신의 목적을 위해 육체적인 선물뿐만 아니라 심지어 정신적인 선물도 사용하며 모든 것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 추구한다. 루터의 고백이에요. 수많은 경건의 훈련을 했지만, 예배드렸지만, 기도했지만, 성경 읽었지만, 금식했지만 깨달은 게 뭐냐? 내 안에는 내가 너무 많아요. 내 안에는 나로 꽉 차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들어오실 틈이 없어요. 루터의 고백처럼 우리 자신에게 제일 큰 우상은 목석이 아닙니다. 비석이 아니에요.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이 제일 큰 우상이더라는 거예요. 나쁜 일을 할 때뿐만 아니라 선한 일을 할 때에도 그 마음의 동기는 뭐냐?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내 이름을 높이고 싶은 것이 그 모든 선한 일들의 동기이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병든 마음을 하나님이 그냥 두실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마음은 병든 마음입니다. 그대로 내버려 둘 수가 없습니다. 큰 수술이 필요한 썩은 마음입니다. 철저한 변화가 필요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떡을 취하셔서 축복하신 다음에 떡을 뗍니다. 떡을 찢으신다는 이야기예요. 그 모양을 망가뜨리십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 마음을 고치려고 하시는 것이죠. 악한 암덩어리가 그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암덩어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마음을 찢으시는 겁니다.
우리를 쪼개신다는 이야기예요. 암덩어리가 여러분 남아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해도 그게 결코 좋은 것이 아니지요. 먼저 필요한 것은 배를 가르고 암덩어리를 제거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를 하고 방사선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회복이 되어야 그 다음에 건강한 음식을 먹어도 제대로 먹게 되는 것이고 의미가 있는 것이지, 암덩어리를 그대로 덮어놓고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부여한다 할지라도 그게 절대 좋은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복을 주시지만 떡을 떼십니다. 여러분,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마음이 달라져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 감사한 일이죠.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 것 모두가 다 원망하지 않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이 나를 찢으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나를 조각내신다고 생각을 하면 불편해합니다. 견디지를 못합니다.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그대로 있으려고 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마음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복을 누리는 것, 그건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깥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야 될 말씀이 아니라 바로 여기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들이 먼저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신앙생활의 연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마음이 굳어집니다. 딱딱해져요. 다 아는 이야기인데, 예배가 뭔지 내가 다 아는데, 신앙생활이 뭔지 다 아는데, 바로 그 묵은 마음을 기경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여러분, 교회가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역사가 쌓이면 복음에 대한 감격이 사라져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자꾸 잊혀져요. 다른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우리의 전통이 중요하고 우리의 생각이 중요하고 우리가 해왔던 관습이 더 중요해진다는 이야기예요. 바로 그 자리에 뭐가 필요한 겁니까? 복음으로 다시 우리 마음이 쪼개어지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이 자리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이야기예요. 바라기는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이 쪼개어지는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셔서 새 일을 행하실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온전히 기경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로마서 말씀의 전체를 보게 되면 1장에서 11장까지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려워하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음을 주셨나, 어떤 은혜를 주셨나 소개합니다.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살 길이 열리게 됩니다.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노예로 사는 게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었다. 그것을 들려주는 것이 1장에서 11장까지의 복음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12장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드려야 될 게 뭐냐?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적 예배가 어떻게 드리는 겁니까? 우리 자신을 살아있는 상태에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본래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목숨이 끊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제물을 반으로 갈라서 제단 위에 태워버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게 제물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게 뭐냐? 살아있는 상태로 거룩한 산제물 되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마음을 쪼개라는 거예요. 마음을 쪼개는 것, 그게 거룩한 산제물 되는 영적 예배라는 겁니다. 12장 2절에서는 이 영적 예배가 무엇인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죠. 이렇게 이어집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기 보면 영적 예배가 무엇인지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째가 뭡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두 번째가 뭡니까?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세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 세 가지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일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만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 예배를 드리려면 이 마음이 새로워져야 돼요. 마음이 새롭게 되어가지고 변화를 받아야만 이런 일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고 기록해놨는데 이게 수동태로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고칠 수가 없어요. 내 마음에 지금 내 자신이 꽉 차 있는데 이것을 고칠 수 있는 힘이, 이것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예수님만이, 성령님만이 우리 마음을 고치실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성령님만이 우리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거냐? 여기 기록되어 있는 변화를 받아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메타모르프라는 단어입니다. 여기에서 영어 단어 metamorphosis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말의 뜻은 애벌레가 나비로 탈바꿈하는 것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탈바꿈 혹은 변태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metamorphosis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성령에 의해서 마음이 새롭게 되고 변화를 받는다라는 게 그런 변화를 경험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고자 하시는 일은요, 이게 지금 하자 보수하는 일이 아닙니다. 리모델링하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전적으로 새롭게 뜯어 고치는 일이에요. 마치 무엇과 같다는 이야기입니까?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것 같은 새로움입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될 줄 생각이나 할 수 있습니까? 생각도 못하는 변화예요. 그런데 이런 변화를 우리 가운데 일으키시겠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을 그렇게 새롭게 하시겠다는 이야기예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예배 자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애벌레 같던 마음을 나비 같은 마음으로 변화시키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예배의 기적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셔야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배는 내 마음을 수술하는 자리입니다. 예배는 성령님에 의해서 이 마음이 나누어지고 쪼개어지는 자리예요. 떡덩어리 모양이 망가지듯이 우리 마음이 변화를 겪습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듯이 우리 마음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랬더니 영적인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알게 되더라라는 말입니다. 바라기는 여기 함께 모여 예배드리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수술을 행하실 수 있도록 마음 문을 활짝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어야만 비로소 성령의 수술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병원에 가서 암 수술 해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야만 암 수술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이 자리에 내 마음에는 지금 내 자신으로 꽉 차 있으니 주님, 내 마음을 나 스스로는 고칠 수 없사오니 성령께서 오셔서 수술해 주세요. 이 마음의 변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일으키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의 요나 이야기 잘 아시죠? 요나 이야기 마지막 장면에 보면 요나가 니느웨가 어떻게 망하는가 지켜보자 텐트를 쳐놓고 기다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나가 생각할 때는 니느웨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의 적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아 마땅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40일 후에 심판이 임하니까 회개하라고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요나는 그게 싫어서 다시스로 도망을 가는데 하나님께서 배를 파손시키려고 하시고 요나를 물에 빠지게 하시더니 그 바다에서 물고기 속에 들어가서 3일 동안 있게 하시고 3일 후에 니느웨 근처 육지에 토해내게 하십니다. 그렇게 원하지 않는데 요나는 복음을 전해야만 했습니다. 3일 길을 걸어야 하는 니느웨 커다란 성인데 하루 만에 거의 그냥 대충대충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나의 이렇게 건성으로 전하는 복음을 듣고 니느웨 전체가 회개를 합니다. 왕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심지어는 가축까지도 다 함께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 돌아섭니다.
요나는 그게 싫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니느웨를 택하시고 저들에게 회개하는 것을 보시면서 구원의 선물을 주시는 게 싫었습니다. 저들은 망해야 된다, 그게 옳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산에 올라가서 텐트를 치고 기다립니다. 요나의 마음은 처음부터 삐뚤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렇게 삐뚤어져 있는 요나에게 박넝쿨을 선물로 주십니다. 뜨거운 태양 안에서 너무 더워가지고 힘겨워하던 이 요나에게 박넝쿨이 임하게 되니까 그늘이 집니다. 요나가 그게 너무 기뻤어요. 야, 이 그늘에 있으니까 덥지 않고 시원하고 참 좋다. 그런데 다음 날 벌레가 먹어서 박넝쿨이 죽어버립니다. 요나가 화가 났습니다. 하나님, 줄 때는 언제가 왜 또 뺏어갑니까? 화나네, 짜증나네. 화풀이를 하나님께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차라리 날 죽이시오. 난 죽고 싶습니다. 바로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지요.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게 하나님 마음이었단 말이죠. 요나의 마음은 박넝쿨에 가 있었습니다. 박넝쿨 그것이 사라진 게 아까웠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따로 있었어요. 저 영혼들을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박넝쿨 그것만으로 만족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려고 하십니까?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서 우리 주님은 떡을 쪼개십니다. 우리 마음의 떡을 쪼개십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마음을 부수십니다. 우리 자아 중심을 다 거저내시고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하는 마음을 허락하시려고 하십니다. 악한 암덩어리를 제거하려고 하십니다. 그 암덩어리가 제거되어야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비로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께서 마땅히 기뻐하시는 복된 예배, 예배의 승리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마음 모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셨는데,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쪼개실 때 그 마음 열어드리고 그 안에 가득 차 있는 내 자아가 사라지고 하나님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힘있게 세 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하나님 교만한 우리의 마음을 찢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꽉 차있는 이기적인 이 마음, 나로 가득 차있는 이 마음을 주여 불쌍히 여기시사 우리 하나님의 마음으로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온전히 찢어주시고 오직 주님으로만 채워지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의 시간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나의 모든 생각을 접어두고 온전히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그리하여서 세상 가운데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복된 마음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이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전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마음 되도록 내 마음을 쪼개시고 수술해 주시고 제대로 하나님께만 기쁨되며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복된 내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옵나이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부르셔서 커다란 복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음을 고치시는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성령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이제 환영하고 초청합니다. 오셔서 우리 마음을 고쳐 주시옵소서. 내 자아를 죽이고 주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